안녕하세요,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침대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 1층, 2층이 있는데 1층은 언니, 2층은 전데요. 지금 제가 여기 보시면 이게 언니고요. 이게 저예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먼저 가볼게요. 보시면 제가 이렇게 꾸며놓긴 했는데, 자, 볼게요. 잠깐만요. 자, 됐고요. 지금 보시면 헬로키티, 여기 그거 하고, 아, 여기에 라바 꾸며놨어요. 이거는 망친 거. 이런 걸 붙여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했고요. 이거는 곰돌이를 한번 꾸며봤어요. 얘도 꾸며봤어요. 꾸며봤고요. 2층 보여드릴게요. 2층은 그냥 허전합니다. 우리 언니 얘 있고요. 옛날에 자, 이제 침대 소개는 끝났고요. 많이 없지만 많이 할 거니까 좀 구독, 댓글 좀 달아주시면 진짜 좋습니다. 안녕.